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타고 있는 브랜드 빅스타 오이공의 판매 영상입니다. 작년에 저랑 비슷한 시기에 사셨는데 두 번 타시고 일이 너무 바쁘셔서 집 앞마당에 두셨대요. 그래서 엔진 사용시간이 열네 시간이었는데 이번에 낚시하느라고 이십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도 완전 새 겁니다. 어차피 새 거라 문제는 없겠지만 혹시나 제가 반나절 타고 같이 낚시를 해봤습니다. 저속, 중속, 고속 무리 없이 잘 달렸고요. 잠깐 낚시 영상 보고 가실게요.
아니, 낚시나 하려고 그랬는데 하려고 그랬었는데 위에
음, 어, 바꿨네. 바꾸셨네. 자, 마지막 히트하고 조기 철수합니다. 저희는 세 시간 낚시했습니다. 세 시간 낚시해서 한 사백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낚시는 마무리 되었습니다.
쳐볼까요? 자,
자, 이제 보트 리뷰를 하러 들어가시죠. 재밌게 놀았어요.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네, 오늘은 빅스타 오이공 판매 영상이고요. 지금 이 보트는 제가 보트를 샀을 때 저랑 비슷하게 뽑으신 분인데 이제 초반에 두세 번 저랑 같이 나갔거든요. 그러고 나서 일 년 동안 거의 안 타셨어요. 지금 엔진 가동 시간도 보니까 열네 시간밖에 안 돼서 어, 뭐 연식은 작년 거지만 그래도 외관이나 뭐든 그냥 거의 새 거와 동일한 이런 보트인데 요거에 대한 판매 영상을 찍고 이제 내부랑 외부 소개를 한번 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이고요. 실제로는 두 번밖에 바다에 담그지 않은 거라서 트레일러도 지금 보시면 녹슨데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보트도 방금 청소를 한 번 더 했거든요. 더 깨끗하게 생겼습니다. 뭐 바퀴 쪽에도 녹이랑 이런 거, 녹 같은 거 하나도 없고, 네, 외관에서 보이는 느낌처럼 뭐 거의 새 거와 동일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보트는 어, 보트 사실 때 기본 셋 외에는 어탐기 말고는 따로 그렇게 한 건 없고요. 어, 기본 셋, 기본 셋이 저 위에 있는 T-top이랑 그리고 화장실에 전동 화장실이 있고요. 바닥에 티그 매트가 있거든요. 매트가 깔려 있는데 그렇게 다 해서 롤바랑 이런 것까지 다 해서 풀 세트으로 기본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칠 인치 엘리트 칠 티아이 투 칠 인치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요 T-top에 달리는 뒤에 연장하는 연장 그늘막과 그리고 앞에 달릴 때 바람을 막아주는 윈드 가드가 있거든요. 그거 두 개를 따로 추가하셨고, 보트 커버가 오십오만 원인데 그거까지 이렇게 따로 하셨습니다.
네, 트레일러 윈치는 따로 바꾸시지 않아서 기본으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음, 윈치랑 보조 걸쇠로 해서 이렇게 앞쪽 부분이 이렇게 짱짱하게 잠깁니다. 네, 뒤에도 그냥 일반 버클이 이렇게 매져 있고요. 일단 올라가서 내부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뒤쪽 부분부터 한번 전체적으로 쭉 훑고 나가겠습니다. 양쪽에 의자가 있고요. 그리고 제 거는 이쪽에 그 가운데 앉을, 앉을 수 있는 의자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따로 한 이십오만 원 주고 추가를 하시면 돼요. 요거 대신에 선장석 의자가 한 개 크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센터 콘솔 운전석 부분이고, 예, T-top이 달려 있고, T-top에 어, 저기 엘이디 요 조명까지 앞뒤로 따로 요 분이 다셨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꽂이는 양쪽에 네 개씩 해서 총 여섯 개가 달려 있네요. 두 개는 빠져나간 것 같아요. 원래 여덟 개 달려 있었는데 낚싯대 꽂이는 여섯 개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엔진은 야마하 백십오 마력, 그리고 부상판까지 이렇게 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의자 부분을 열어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 뭐 아예 넣지도 않으셨어요. 그냥 새거 형태로 그대로 있네요. 두 번밖에 안 타신 거라 뭐 따로 그냥 배 보트 컨디션은 그렇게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새거 느낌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이쪽은 물 빠지는 자연 배수구고요. 예, 의자 앞에 있는 이 공간이 아이스박스 공간인데, 열어보면 이렇게 지금 물이 좀 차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뭐 생활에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담아 놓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의 이 공간은 이제 넓게 펼쳐진 어창이고요. 약 넓이는 일 미터, 깊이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장석 의자는 두 명까지 앉을 수 있게 넓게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고요. 근데 기본 셋을 하셨기 때문에 따로 여기에 뭐 달거나 하시진 않았어요. 네, 달린 게 아무것도 없죠. 요거는 이제 추후 보트 구매자분이 사셔갖고 필요한 것들 옵션을 좀 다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엔진 사용 시간은 이십 시간으로 나오고요. 네, 그 외에 이상 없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어탐기는 엘리트 칠 티아이 투 칠 인치가 달려 있습니다. 포인트원까지 같이 이렇게 셋으로 같이 드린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펜더가, 펜더 작업이 하나, 둘, 셋, 네 개. 앞에까지 해서 다섯 개, 여섯 개가 총 여섯 개의 펜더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까지 펜더가 되어 있죠. 그리고 T-top 부분에 엘이디 바가, 엘이디 조명이 여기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관을 일단 잘 해놓으셔갖고 크게 스테인이 녹슨 부분이나 뭐 색이 바랜 부분이나 그런 것들 없이 그냥 깨끗합니다. 네, 요 앞에 공간은 화장실이고요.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화장실도 오늘 한 번 사용했어요. 그 전에 안 사용하다가 딱 한 번 지금 사용하신 화장실입니다. 깨끗합니다. 네, 엔진 연료 주입구고요. 키에 꽂혀 있는 요 부분으로 열으셔서 기름을 넣으면 되고, 기름 탱크는 백이십 리터까지 찹니다. 네, 앞쪽 공간에서 뒤쪽을 바라본 화면이고요. 이제 파란색이 포인트 컬러로 흰색이랑 잘 어우러졌고, 바닥이 이제 검은색으로 티그 매트가 깔려 있어서 때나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좀 티가 안 나게 그렇게 다니실 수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빈 공간은 의자, 제 영상 보시면 의자가 이렇게 일자로 딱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간이 의자를 이렇게 딱 설치를 하시면 이십오만 원이면 설치하실 수 있는데, 설치하시면 편하게 길게 누워서 쉬실 수도 있어요.
이제 실제로 사용을 두 번밖에 안 하셨지만 그래도 일 년 됐어서, 어, 판매 가격은 삼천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일단 위에 있는 연락, 연락처로, 위에 있는 연락처로 개별 연락하셔서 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조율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항상 타고 있지만, 어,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고 화장실도 있고, 그리고 와이드 값이 넓고 보트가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롤링도 생각보다 많이 덜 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는 보트고요. 이제 구매를 원하시면 요 위쪽에 번호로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저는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였습니다.